막걸리는요, 누가 집에서 막걸리 만들어? 김밥 싸기보다 쉽죠? 영탁 막걸리보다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어서 오세요. 빅마마 이혜정입니다. 오늘은요, 요즘 영탁이가 하는 사람이 막걸리 한 잔이라고 야단났더라고요. 워낙 좋은 술이기도 하지만 요즘같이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을 때 막걸리에 들어있는 그 밑에 가라앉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면역력을 키운대요. 그리고 굉장히 그걸 힘이 나게 하는 에너지가 된다고 하니까 우리 막걸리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렵지 않아요. 우선 쌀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쌀인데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에다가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는 1시간 이상 불리셔야 돼요. 포인트예요. 잘 이렇게 쌀이 불어야만 속속까지 다 김이 들어가는 꼬두밥이 되거든요. 오늘 누룩이에요. 누룩은 전통시장에 가면 팔아요. 요즘은 국산 만든 누룩이 잘 없어서 수입산이 덜어 있긴 하지만 누룩 한 덩어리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누룩은 밀을 띄워서 발효시켜서 만든 게 누룩이에요. 거기다가 빵 만들 때 쓴 이스트 이렇게 넣어서 제가 할 텐데, 자, 우선요, 물을 팔팔팔팔 찜통에다 끓이세요. 이렇게 끓이신 다음에, 자, 찜통을 하나 올려요. 절대로 물이 밑에 차지 않도록 하는 거 포인트예요. 자, 찜통에 찔 겁니다. 자, 쌀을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찔 때는요, 가운데를 좀 비워두세요. 그래야만 김이 잘 올라와요. 잘 불린 쌀이면 10분에서 15분 정도 찔 겁니다. 솥이 크질 않아서 저도 두 번에 나눠 찔게요. 자, 여기 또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쌀을 찔 때 반드시 이렇게 배보재기로 덮어요. 여기 수증기가 쌀에 직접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덮어놔주는 거. 이제 뚜껑 덮어서 10분에서 15분 기다려 볼게요. 자, 이것 좀 보세요. 고두밥이 정말 이렇게 나달나달나달하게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다 손에 끈기라고는 하나도 없이 이렇게 나달나달하도록 선풍기 바람으로 쐬었어요. 그리고 이 밥알이 터지면 안 돼요. 쌀이 그냥 익은 정도로만 돼야 나중에 막걸리 떴을 때 말갛게 되거든요. 여기에 있는 전분이 퍼져나오면 막걸리가 텁텁해요. 요게 밀을 띄어서 만들어 놓은 누룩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곱게 빻았어요. 쌀을 1kg면 누룩이 200g. 그래서 오늘 이거 4kg 반말이거든요. 그래서 누룩이 800g. 근데 누룩이 좀 넉넉해야 사실은 막걸리가 맛있어요. 요것만 해도 술 냄새가 좀 살살 나죠? 자, 이거 보세요. 쌀알이 이렇게 다 돌돌돌돌 다 떨어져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지르면 잘 발효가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아주 그냥 찌꺼기도 많이 나고 맑지가 않아서 청주가 안 생기고 탁주가 되더라고요. 이스트를 4kg니까 저는 한 이스트를 50g 정도 넣을 거예요. 이스트가 너무 많으면 가스가 너무 많이 생기고요. 이제 이스트가 적으면 발효를 더디해요. 정확한 양을 4kg면 50g 정도. 다 끝났어요. 이제 항아리에 담고 물을 부으면 돼요.
끝났어요. 김밥 싸기보다 쉽죠? 근데 사실 이 술 맛도 물맛이 참 중요해요. 저는 이렇게 생수를 붓습니다. 여기다가. 이 물은요, 사실 그 정해진 양은 없는 것 같아요. 제 항아리 좀 보고 이 쌀 양의 배 정도 물을 부어요, 저는. 그럼 조금 진하다 싶으면 이렇게 중간에 가스가 생길 때 조금 더 부어주기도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쌀을 한번 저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뚜껑을 세우고요. 이게 보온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씌우고 덮어줘야 되죠. 이걸 밖에다가 요즘같이 뜨거울 때 두면 익어버려요. 이게 적당한 온도가 돼서 온도 안에서 이거 이제 햇볕을 직접 쬐면 이게 달아올라서 발효될 시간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이거를 아주 이렇게 햇볕이 드는 데보다 더 훈훈한 실내에 두는 게 발효를 잘 일으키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이렇게 덮어서 가만히 한 이틀쯤 둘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살구멍 열어보면 가스가 뽀글뽀글 올라왔을 때 전 저어서 가스를 한번 빼주죠. 그래야 숙취가 없다고 어른들께 전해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덮어서 아글아글아글아글아글한 물방울이 여러 개 생길 때, 큰 방울 아닌 잔방울이 여러 개 생길 때 그때까지 둡니다. 그렇게 해서 쌀이 다 삭아서 이렇게 떠오르면 그때는 다 발효가 끝난 거라. 다 익었다, 술이 이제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미리 한독 담아서 그걸 또 잘 익혀서 이렇게 떠놓은 막걸리예요. 사실은 이런 페트병에다 넣어놓는다는 건 조금 언짢긴 하지만 마땅히 보관할 병이 없어서 전 여기다 넣어서 보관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가스가 싹 소리가 나죠. 가스가 나오는 이게 아주 막걸리가 발효됐다는 증거고요. 이렇게 열어서 보면 가스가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가스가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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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올라오죠. 그래서 막걸리 절대 흔들면 안 되고요. 위에 흔들기 전에 위에 있던 건 청주, 밑에 있던 건 탁주. 이렇게 분리를 한대요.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동동동동 떠오른다고 동동주. 쌀과 누룩과 이스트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은 정말 생막걸리인데 이쯤 되면 맛을 안 볼 수가 없죠. 제 막걸리는 살아있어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집이 멋진 카페도 되고 우리 집이 멋진 양조장도 만들어 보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행여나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알려드릴게요.